이거 선진이가 준 파우치. 선진이 집에서 뺏어온 거.
이게 진짜 물티슈로 지워도 안 지워져요.
아니, 5분만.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은 부산예고 무용과 동창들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볼 거예요. 발레과 친구, 한국무용 친구, 현대무용과 친구 모두가 모였거든요. 그래서 더 재밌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 명 한 명 털어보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 <laughs> 하나하나씩 공개를 해주세요.
올해부터 선크림을 바르기 시작했거든요.
네.
이거 좋아요.
라곰?
라곰.
이거 알아.
이거 엄청 순하고 좋아요.
응.
내가 선크림을 안 바르는 이유가 한 겹 더 올려지는 게 난 조금 찝찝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이거는 좀 안 바른 것 같은 느낌.
응. 아, 가볍다.
가볍다.
아, 좋다, 좋다. 산뜻하고 가볍다.
산뜻하고 가볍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다음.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어머어머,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저기요. 지금 찍고 있거든요?
저기요, 집중해주세요.
네.
면세점 갔을 때 21호가 이거밖에 없다고 한정판이긴 한데 이 케이스밖에 없다고 해서 그냥 이거.
응. 케이스가 되게 화려하네요. <laughs>
<laughs> 저 별로 화려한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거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어요.
진짜 화려하네.
왜냐면 내가 원래 엄청 건조한데 여름 되니까 그 촉촉한 걸 바르니까 막 지워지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조금 덜 촉촉하지만 커버력 있고 친구들이 이거 추천해줘가지고 이거 샀어요.
아. 응. 잘했어요. 아, 이거 나도 쓰는 거야. 킬브로.
아, 이거 룸메 건가? 아마 룸메방에서 주운 거 같고.
이 뭐야? 루나 컨실러.
요즘 피부에 뭐가 나서.
네.
그리고 이거 뭐 네, 보여줘야 돼요?
투쿨포스쿨. 네.
못 쓰고 있다.
맥이야?
이거 맥소바.
오.
다 썼어.
빵꾸 났네.
이거 그냥 뭐 맨날 까는 거.
데일리로?
삐아 팥.
이거는 뭐 어디 쓰는데?
이거로 깔고 그 안쪽 조금 이렇게.
어. 음영.
네, 맞아요.
음. 이거.
이거는 내 잘 안 쓴다.
근데 들고 왔네요.
야, 안 쓰면 나 줘. <laughs> 207호. 엄청 촉촉해.
207호?
근데 난 매트한 거 좋아해서. 이거는 어제 샀거든?
응.
오늘 소개시켜주려고 어제 샀는데 이거 네 통째.
어. 헉, 진짜 네 인생템이네. 무슨 색인데?
지적.
지적.
하다 부서지는 거야.
<laughs>
야, 색깔 이쁘네?
오, 예쁘다.
이거 나 좋아해. 이거 네 통째야.
베이스를 바르기 좋겠는데?
우리 엄마도 두 통째.
아, 진짜. 모녀템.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주 출연하시네요.
네, 저는 선진이의 다이어트 댄스 영상과 브이로그에서 여러 번 출연하였던 조단비입니다.
아이고, 잘하네. 자, 이제 파우치를 털어볼 거예요.
저는 뭐가 많아가지고.
연습할 때, 그리고 공연할 때 뭔가 이런 것도 자주 쓰세요? 여기 있는 것들?
아, 저는 이거 다 들고 다녀요. 이거 선진이가 준 파우치. 선진이 집에서 뺏어온 거.
그렇죠. 강제로.
아, 강제는 아니고요.
네.
아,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거울이랑 빗은 항상 들고 다녔어요.
맞아요. 거의 그냥 거울.
제가 거울 공주였거든요.
이게 뭐야?
그리고 이거는 나의 필수템.
오, 뭔데?
맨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면은 그 뭐라 해야 되지?
응. 기름.
기름기가 사라져요.
아, 어디 건데요?
아, 플로럴 앤 플리티 블러쉬. 영국 거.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이렇게 흔들어야 돼. 안 흔들면은 흰 색깔로 나와요.
어.
나오고.
오. 오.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
아.
괜찮았어?
응.
지금 좀 약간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이거는 나 진짜 이거 한 5통 넘게 쓰는 것 같은데?
응.
이거는 에이지 투웨니스 에센스 커버 팩트.
촉촉하지?
진짜 촉촉해요. 그리고 나는 수정 화장을 하나도 안 해.
이거 공연할 때도 발라?
공연 맨날 발라.
아, 진짜?
나는 근데 원래 화장이 잘 그 다음날도 안 지워지는 편이어가지고.
그지? 니 안 씻지?
그 다음에 이거는 선지 집에서 훔쳐온 거.
<laughs>
이거 선진이 파우치 아니에요? 다 선진이 거 아니야?
야, 내 거 아니냐? 해봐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아이즈 피치밤. 근데 이게 색깔이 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맞지? 얘 벌써 빵꾸 났네?
진짜 너무 많이 썼어 다. 이건 색깔 이렇게 했는데 진짜 강추. 이것도 선지 집에서 훔쳐온 거.
<laughs>
맞네, 선진이 파우치.
근데 이거 진짜 좋더라. 아까 제가 이것만 바르고 왔거든요. 근데 선진이가 화장 안 했냐고 물어봤어요.
응. 어, 그만큼 자연스럽고 얇다.
그만큼 자연스러운 얇다.
어.
화장 분명히 했는데 안 했다고 물어본?
<laughs> 좋은 게 아닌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커버력 레알 안 좋아요.
아, 진짜요? <laughs>
로레알. 내 피부인 듯 아닌 듯. 이거는 아까 있던 거. 이게 다이소에서 벚꽃 에디션으로 한정판으로 산 건데 이쁘죠?
응. 응.
여러분 쉐딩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요.
약간 뭐 이렇게 경계선 안 생기게.
<laughs>
이거 또 선진이 집에서 훔쳐온 거.
아, 달바.
달바. 이건 진짜 좋더라.
맞지?
이게 완전 촉촉해.
어, 그냥 로션 바르는 것 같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라 믿고 패스.
네, 패스.
쌩얼로 나가기 좀 싫을 때 바르는 거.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피치슈 톤업 크림.
오, 발음이 아주 정확하시네요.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좋더라.
어.
페리페라 거.
그거는 돈 주고 샀어요?
제가 돈 주고 샀어요.
오. 드디어.
진짜 쌩얼인데 아닌데 진짜 얼굴이 약간 화사해지면서 톤업 크림.
톤업 크림. 음.
이거 내가 원래 일본 제품을 쓰다가 이번에 헤라로 바꿨거든?
음.
이거는 헤라 리치 볼륨 마스카라 래쉬 블랙. 진짜 잘 번져요. <laughs> 이게 엄청 크단 말이야?
그러네.
아니 엄청 커가지고 바르기도 힘들어.
음. 음.
근데 진짜 밑에랑 너무 잘 번져. 아, 이거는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인가?
그 뭐지?
계속 이거 썼다. 이거는 더 페이스샵 디자이닝 아이브로우. 이거 진짜 이거는 계속 내가 쓴 거야. 이거 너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가지고.
어.
아, 이거는 너무 유명해서 더샘 커버 컨실러.
뭔데? 더샘 아닌가요?
더쌤.
내가 근데 너무 하얘가지고 0.5 쓰거든요.
응.
근데 커버 완전 잘 돼. 그리고 0.5가 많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쌤에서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3CE 블러쉬 쿠션.
3CE.
아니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 이거 팩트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열어서 톡 톡 톡 톡.
응.
만취 메이크업.
어, 숙취, 숙취.
만취 메이크업?
<laughs> 마침에.
그 다음에 이것도 쿨 톤인 사람들한테 좋은 거. 마몽드 하이라이트 립 틴트 매트. 이게 쿨 톤인 사람들한테 진짜 색깔이 잘 형광 핑크.
핑크.
진짜 색깔 이뻐요. 이쁘지?
어.
예쁘다.
맞지?
꽃분홍, 꽃분홍 같은 느낌이네.
어.
근데 좀 쿨 톤 완전.
이거 완전 나처럼 쿨 톤인 사람.
완쿨. 끝! 뚜루루룬 짜잔! 야, 파우치 왜 이렇게 화려한데?
아니 이거 랑콤에서 많이 사니까 줬어.
와, 진짜 이쁘다, 근데, 파우치.
예쁘죠?
어.
그림도 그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니까, 나 방금 하트 원래 파우치인 줄 알았어.
아니 하트도 그릴 수 있어요. 이건 일단 립 제품들. 페리페라 이거는 솔직히 어느 비싼 거보다도 색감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와서 이거를 데일리로 거의 쓰고요.
페리페라. 응.
그리고 입술색 죽이는 거에 저는 <clears throat> 이 컨실러, 클리오 이거를 사용을 합니다.
컨실러? 클리오.
그리고 이게 얼마 전에 산 건데 진짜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하나도 안 지워져요.
응. 샤넬. 진짜?
이런 재질인데 이게 진짜 물티슈로 지워도 안 지워져요.
응. 진짜?
해봐봐. 어떡해, 큰일 났다.
아 진짜로 물티슈로 지워도 안 지워져요.
립글로즈 같은데?
내가 한번 지워볼게.
지워지면
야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아니 야, 아니 한 5분만 있어봐.
너무 야, 너무 깔끔하게 지워진다.
아니 여러분 이게 손등이랑 입술 피부랑 달라요.
아, 네 입술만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
안 지워져. 아니 이게 진짜 단점이 안 지워지는 거.
어.
그리고 이건 눈썹 그리는 거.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품절이길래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서 이거 샀어요.
Made in Germany.
맨날 수업 전에 바르는 건데 진짜 좋아요.
아, 이거 립밤.
립밤 진짜 좋아. 내 입술색에 딱 붙고 뭔가 이렇게 두껍지 않은 느낌?
어.
딱 립밤 바른 느낌?
어.
그리고 색깔도 조금 있어서 필수품 미니어처 향수 랑콤.
어. 오, 뭐 어디 거야? 랑콤.
응, 랑콤 향수입니다.
미라클?
응. 이거 헤라 블랙 쿠션인데 아까 그 첫 친구가 좋다 해서 샀는데 이걸 쓰고 한 며칠 뒤에 피부가 다 뒤집어져가지고 솔직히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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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쓰고 선크림 바꾸고 싹 뒤집어졌어요.
아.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나 주면 안 돼?
얘는 두 번째 사는 건데 첫 번째 샀을 때 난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두 번째 나온 게 리뉴얼 됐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응.
근데 저는 이걸 써서 뒤집어진 건지 이걸 써서 뒤집어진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디 건데?
캘리포니안 네이처 프리미엄 선 프로텍션.
그거 파는 거야?
아, 파는 거야. 근데 이거 하얘에서 1위야.
아, 진짜?
제가 진짜 민감하거든요, 피부가.
응.
완전 예민성인데 이게 1위 하길래 사봤는데 리뉴얼 되고 나서 별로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
섀도우는 이것을 씁니다.
샤넬.
사실 저 평일에는 섀도우 잘 안 하고 그냥 놀러 갈 때만 섀도우를 하는데 제일 잘 쓰는 컬러가 이 색.
응. 응.
이거 그냥 눈 두덩이에 바르고 저는 끝에 이 색깔만 살짝 합니다. 어두운 색은 제가 섀도우가 되게 안 어울려서.
이름이 뭐야? 이름이 너무 어렵네.
그러니까.
붓이 참 많으시네요.
붓이고. 아, 저는 붓을 절대 하나로 통일하지 않아요.
야, 너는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 다니네?
저는 다 넣어 다녀야 돼요. 피부에 닿는 건 소중하니까.
와. 와.
그리고 이거는 스틸라? 스텔라?
스틸라.
키튼 카르마인데 선물 받아서 썼었는데 저는 여기 눈 동자 아랫만 바르는데 되게 반짝반짝 예쁘게 뷰러는 맥 거.
응. 응. 맞아, 예뻐요, 저. 음.
아니 고등학교 때는 이게 진짜 좋았었어요.
응.
근데 성인 되고 샀을 때는 뭔가 바뀌었어, 패키지가. 근데 내 눈에는 너무 이게 짧아서 처음이랑 끝이랑 다 같이 안 찝혀요.
음. 어. 안 찝혀?
응.
어.
작아, 난. 아, 저의 영양제.
영양제 되게 많네요.
저의 영양제 아침에 먹는 영양제고요. 저녁에 먹는 영양제예요.
아.
건강하게 살겠다.
제일 건강하게 살아. 150.
저희 파우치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끝!
얘는 픽스예요.
네.
얼굴에 하는 픽스인데 태국 놀러 가기 전에 샀는데 딱 한 번 썼어요.
응.
오늘 물놀이 할 줄 알고 가지고 왔는데 물에 1도 안 들어갔네요.
맞아요.
쓸모없어요 오늘.
쓸모없어요.
그리고 제가 쓰는 클리오 킬커버 컨실 쿠션 02 란제리.
클리오.
자, 이거 좋아요 저는. 아, 근데 그게 안 좋아요. 이게 안 좋아요. 이 퍼프.
퍼프?
저는 이거 올리브영 걸로 바꿨어요.
음.
좀 불편해요.
음.
얘는 삐아인데 선물 받았어요.
완전 코랄색이네.
네, 제가 이런 색이 조금 잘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얘는 제가 쓰는 아이섀도우.
이거 우리가 선물해준 거 아니야?
3CE.
네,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예요. 아주 좋아요.
와, 빵꾸 날 때까지 다 썼네요. 그건 진짜 유명한 거잖아.
이거는 진짜 데일리로도 많이 쓰고. 아, 이거는 국민템. <laughs> 넘어갑니다.
와, 진짜 다 있다.
야, 이거 저는 지금 한 3통째 쓰고 있어요.
네 번째.
와, 진짜?
3통째.
아, 단델리온.
<laughs> 단델리온. 이것도 약간 국민템?
음.
아주 예쁩니다.
예쁩니다.
발그스람. 얘는 제가 머리 염색하고 나서부터 계속 썼던 거. 아리따움 매드 피니시 브로우 마스카라 넘버 3 애쉬 브라운. 이거 좋아요.
맞아.
이거 그냥 머리 검은색에도 무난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페리페라 잉크 블랙 카라 롱 래쉬 컬링입니다.
응.
이거는 원래 제가 이거 말고 그 뭐지? 그 볼륨을 썼어요. 이거 말고 볼륨. 근데 그 똥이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얘도 조금 생기긴 하는데 잘 안 번지고 너무 좋아요. 이거 2통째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얘는 이제 언더에 쓰는 거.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카라.
음. 색입니다.
언더에 하면 아주 꼼꼼하게 잘 발려요. 클리오 이건 진짜 이거 지금 3개 쓰고 있거든요.
응.
이건 진짜 안 번져요.
맞아.
물속에 들어가도 안 번지고 아주 너무 좋아요.
맞아.
뭐 아까 전에 요거부터. 요거 아까 담비가 소개한 거?
진짜 이거 한 5통 넘게 쓰는 것 같은데?
에이지투애니스?
응, 맞아요. 이거 되게 촉촉하고 엄청 좋은데 원래 제가 담비한테 소개를 시켜줬었는데 그때는 얘가 다른 걸 쓰고 있어서 약간 별로라고 했어요. <laughs> 근데 쓰니까 좋대요.
<laughs>
이거는 오일. 폼 클렌징 따로 안 해도 되는 건데 저는 약간 미끈미끈 거리는 거 싫어서 좀 하긴 하거든요.
응. 응. 근데 좋아?
잘 닦이고 되게 좋아요. 하고 요거 화장하기 전에 조금 수분 크림 대신으로 바르는데 요것도 괜찮아요.
아, 그거 어떻게 좋아요?
그냥 촉촉하게 처음에 스킨 로션 하고 그냥 저는 바로 요거 쓰고 응, 해요.
아, 베이스.
이게 너무 더러워서 보여요.
입생로랑을 좋아하시네요.
맞아요.
네.
이거 색깔이 되게 예뻐서 엄청 다 썼어.
저거 무슨 색이에요? 몇 호예요?
이게 너무 가방에 많이 넣고 다녀가지고.
그냥 없어요. 없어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하고 이것도 같이 써요. 그냥 립밤 대용으로 디올 건데
뭔데요? 아, 디올.
바비브라운에서 이것도 같이 써요.
그 뭐예요?
이거 마스카라인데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라고.
네. 안 번져요? 좋아요?
잘 안 그냥 연하게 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번져요.
이게 뭐야?
마지막 컨실러.
컨실러.
근데 이것도 지워졌어. 이거 메이크업 포레버 건데 너무 지워졌어.
응.
오래 써가지고 잘 안 써서 엄청 오래돼가지고.
진짜 얼마나 오래 썼으면 로고가 없네요.
엄청.
인생템들을 공개해주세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나, 둘, 셋! 엽! 오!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자, 이렇게 해서 파우치 딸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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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 뿅!